네, 보통 다 거진데 다음에 이번에 커츠를 가볼 건데, 자이언트 크로코다일에서는 혈맹 경험치 1000하고 명예코인 600개를 줍니다. 일단 클리어 한 것만으로도 그 정도, 이 정도는 준다. 역시나 NC게임답게 템은 거집니다. 이번에는 커츠는 카메 필수죠. 카메를 좀 옮겨 놓자. 자리를 여기다가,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가. 파티 가시죠. 커츠 가시죠. 가죠. 자, 군주님이 오시면은 이제 포탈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뭐 별거 없네. 또 커츠는 쇼크스턴도 쓰고 데스힐도 쓰고 이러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들어가 봅시다. 진주 하나 먹어주고. 몹을 못 잡냐. 그리고 이 일반 몹은 경험치를 주지 않습니다. 야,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자. 인원이 많으니까 금방 잡네. 인원이 많으니까 금방 잡아요.
가자! 도펠갱어까지. 커츠 여기 있다. 칼질하고 있죠? 카메 감고 종이 먹어주고, 카메 사라졌으니까 카메 감고, 또 카메 감고, 카메 다시 감고, 다시 카메, 다시 카메, 다시 카메, 카메 있고, 카메 다시 벗겨졌고, 카메. 아, 쇼크스턴. 그렇게 막 이게 지금 맷집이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막 힘들고 이런 건 아니네요. 이게 저희가 법사가 많은 게 아니라서 카메라를 감아줘야 돼요. 디지즈까지 걸리고. 야, 이 뭐야 이게. 아, 야, 먹어. 커츠도 보상이 똑같나?
아, 커츠는 아까 명예코인은 600개 줬는데 커츠는 800개 주네요. 혈맹 경험치도 500 더 주고. 이 정도에서 거지입니다. 막상 뭐 줄 것처럼 이렇게 광고해놓고 주는 거는 진짜 쥐뿔도 없네. 뭐가 나왔는지 천천히 좀 살펴볼까? 갑옷마법 주문서 각인 2개를 획득하였습니다. 무기마법 주문서 각인을 획득하였습니다. 젤데이가 있긴 있구나. 저한테 들어온 건 없고요. 마망은 뭐 아까 전에 먹어놨던 거고. 네, 혈맹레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